내가 봤을 때 너는 나중에 커서 LA 꽃갈비가 될 것 같은데? 아니, LA 꽃갈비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LA 꽃갈비 언제 먹었어? 빨리 얘기해봐.
외할머니가 사줄 때 엄마 아빠가 사줄 수 있어요.
어, 그래? 성두는 LA 꽃갈비만 있으면 된다 이거야?
네.
다른 건 괜찮아? 성두는 어떤 거 좋아하는데?
딸기요.
딸기?
딸기만요. 왕창 먹어요, 딸기.
딸기 너 몇 개 먹을 수 있는지 얘기해봐.
4900개요.
4900개?
네.
야, 그거 너무 많이 먹어서 살찌는 거 아니냐 이거?
근데 4900개라는 숫자가 없고 900을 먼저 앞에 끼워야 돼.
그래, 40개야 900개야 둘 중에 하나만 먹어야지. 몇 개야?
900개요?
그래, 900개?
네, 엄마가 팍팍 사서요.
그러니까
100개에서 900개까지 사요.
그래서 지금 나중에 커서 훌륭한 딸기가 되고 싶다는 거지?
아니요, 이상해 뿐인데요.
나중에 커서 이상해풀이 되고 싶다고?
네, 딸기 먹었어요.